아, 도덕경 삼십 장입니다. 아, 이게 문장만을 봐서는 뭐 전체가 모두 뭐 전쟁을 얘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이죠. 그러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아, 노자는 전쟁의 자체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도를 전쟁에 비유를 하고 있죠. 이거는 뭐 지금까지도 그렇고, 어, 뒤에도 계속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어떤 부분적으로 단어를 통해서 이렇게 전쟁을 암시하기도 하고요. 또 상당한 내용을 할애하기도 하죠. 이제 이십육 장에 보면은 뭐 치중이다, 어, 만성지주다 이래갖고 전쟁 분위기를 풍기는데 꼭 다 그런 거는 또 아니죠. 그런데 이게 삼십 장, 어, 삼십일 장 뒤에는 모두 그 전, 완전히 전쟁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 도를 실천하지 않는 입장에서는 뭐 이거를 도저히 의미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거를 보십시다. 팔 장, 이십이 장 앞에 부유부쟁고무, 부유부쟁고 천하 막능 여지쟁. 그래서 부쟁이에요. 다투지 않는다. 부유부쟁입니다. 그것도 결코 강조를 두 번이나 했어요. 다툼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팔 장에서는 부유부쟁고 무, 무라고 하는 것은 죽을 위험성이 없다. 근본적인 잘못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죽는 거예요. 다투면은. 다툼의 원인은 사사로움이죠. 어, 거짓자입니다. 그러니까 거짓자는 죽은 거죠. 부유부쟁고 천하막능여지쟁이 뭡니까? 아, 천하가 나와 더불어 다툴 수 없다. 천하가 나와 다툴 수가 없어요. 내가 다투지 않으니까. 어, 그런데 전쟁이란 건 뭡니까? <laughs> 이거 뭐 다툼의 극치죠. 뭐 상대방을 뭐 죽이기 위해서 내 목숨까지 위험에 빠뜨리는 거죠. 더군다나 뭐 대량의 물자와 뭐 인력을 동원해서, 그러니까 대량으로, 어, 대량으로 인명을 살상하는 그런 행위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너무나 다르죠. 이것이 전쟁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면 노자는 전혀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에, 도덕경을 연구하는 사람이라면 어, 도덕경을 전부 읽어봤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것과 이것이 앞뒤가 안 맞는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에, 이걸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도덕경은 아주 훌륭한 책이라는 거예요. 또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이 어떤 뒤틀어서 이걸 맞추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노자가 뭐, 뭐, 뭐 이렇게 뭐 의도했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도를 실천하지 않고 도덕경을 읽으면서 이거를 안다고 주장하는 경우에 뭐 이런 어리석은 거죠. 자가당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어, 책이나 도덕경에 관한 책이나 강의나 모두 이렇게 엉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오광남 선생님의 그 도덕경 해설서는 상당히, 에, 널리 읽히고 있죠. 그래서 하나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십 장에 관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에서 노자, 장자가 가장 철두철미하게 평화를 주창하고 전쟁을 죄악시했다. 여기서 뭐 그 가운데서라고 한 것은 제자백가는 다 그렇다. 제자백가는 평화를 좋아하고 전쟁은 더 싫어한, 뭐 이렇게, 아, 뭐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뭐 공자, 맹자는 물론이고 뭐 묵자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병가도 마찬가지예요. 병가라고 그래가지고 전쟁이 좋다고 그러지는 않죠. 불가피하게 전쟁을 해야 하는 경우에 이기는 방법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이제 노자, 장자, 이 노자와 장자를 묶어서 얘기하는 거 저는 물론 동의하지 않습니다. 장자는 노자를 엉터리로 그냥 좀 조잡하게 인용을 해요. 그러니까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뭐 그렇다 칩시다. 또 뭐 평화를 뭐 주창하고 죄악시하고 이 노자와는 어울리지 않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다 칩시다. 여하튼 에, 노자는 뭐 신적인 생명운동을 일으킬 뿐이지 뭐를 뭐 주장하고 뭘 반대하고 뭐 이러지 않습니다. 여하튼간에 철두철미하게 평화를 주창하고 전쟁을 죄악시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말하고 있어요. 이 오 선생님은. 또 뒤에 그러나 한 가지 주목할 일은 도덕경에서 전쟁 자체를 무조건 반대하고 있지는 않다는 사실이다. 이거는 전쟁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무조건 반대하고 있지는 않다. 철두철미와 무조건 이거 뭐가 다른 겁니까? 철두철미하게 주창하는 거는 무조건 반대해야죠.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이렇게 그냥 엉터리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공부를 많이 한 분인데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는 참 안타깝기 짝이 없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덕경을 읽으면서 어, 도를 실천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렇게 이성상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모두 비유입니다. 자, 이거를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이거를 전쟁 얘기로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뭔가 좀 나사가 빠진 얘기예요. 이거 이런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번역은 전쟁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것으로 번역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번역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간단하게 노자가 뭐를 얘기하는지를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 번역하는 시간이니까 물론 풀이해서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은 도저히 무슨 얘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 도덕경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서 도덕경을 읽고 아는 척하면은 이렇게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이 볼 수 있는 모든 책, 모든 강의는 다 바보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분들을 뭐 이렇게 인격적으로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그 사람들이 바보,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도좌 인주자 불이병 강천하 기사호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좌는 이제 보좌한다. 지금도 보좌관 이렇게 쓰고 있죠. 그래서 좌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보필하는 거예요. 자, 신하가 왕을 보필하는 거, 뭐 이런 겁니다. 여기서도 그렇게 쓰고 있죠. 인주는 어, 왕을 가리키는데 특히 이제 이십육 장에서 군이란 표현이 나왔죠. 임금. 그래서 임금이라고 번역하겠습니다. 도로서 임금을 보필하는 사람은 무기, 무기로서 천하를 강제하지 않으며, 이렇게 하겠습니다. 기사, 그 일을 마치면 돌아오기를 좋아한다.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문맥상으로 볼 때 전쟁을 가리키죠. 전쟁을 하고 나면은 어, 본국으로 돌아오, 돌아온다. 뭐 이렇게 말하고 있죠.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말하면서 사실 어, 성인에 관한 얘기죠. 여기서 이도자, 인주자는 성인을 가리킵니다. 인주는 성인 자신을 말해요. 인주, 사람의 주인, 임금군, 군은 자신이 천하를 다스리는 주권자죠. 다시 말해서 천하백성이 내 소유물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다른 사람의 소유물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은 앞에 이십구 장에서 천하신기, 신성을 지닌 존재인데 남에게 어떤 속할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주인입니다. 나, 나는 나 자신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성인은 도로서 자신을 보필한다. 도와 함께 일하면서 애민치국을 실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도가 보필한다. 이것 도가 마치 신하인 것처럼, 성인이 왕인 것처럼 이렇게 도가 아, 나를 보필한다. 이런 표현은 아주 낯선 거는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십사 장에서 집고지도 이어금지유 이런 표현이 있었죠. 도기를 말할 때 도의 별이, 성인은 도의 별이, 성인이 도의 어떤 별이이지만 또 앞에 집고지도라는 건 뭡니까? 내가 도를 고삐처럼 쥐고 천하를 다스리고 있죠. 어금지유. 그러니까 이거는 도가 나보다 아래, 아래 사람, 아래에 있는 존재인 것처럼 말하고 있죠. 그처럼 도와 완전히 일치해서 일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풀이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성인을 가리키는 것이고, 병이라는 것은 여기서 습명을 가리킵니다. 또 동시에 학문을 가리키기도 해요. 학문은 출세의 도구고, 출세를 하게 되면 천하를 강제하죠. 천하의 권력을 휘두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학문은 이런 일을 하는데 습명은 오직 사랑하기만 하죠. 권력과는 거리가 멀죠. 그래서 오직 사랑하는 그런 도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사는 애민치국을 가리키는데 애민치국을 하더라도 호환, 나의 자아를 지킨다. 자아를 지키면서 신적, 자아의 현이죠. 현을 지키면서 생명운동을 계속 일으키고, 일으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학문에 있어서는 애민치국을 실천하면은 어, 거기에 돌아오지 않죠. 재물명의 권력을 취하게 되면 거기에 머물러서 그거를 향유하죠. 다르죠, 학문은. 그런 것을 이제 반대로 빗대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사지소처 형극생언 대군지후 필유흉년. 사라는 글자는 이제 군대를 가리키는데 또한 스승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두 가지 뜻이 있죠. 이거를 노자는 어, 묘하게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극이라는 것은 가시나무예요. 형은 가시나무, 극은 가시인데 합해서 그냥 가시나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형극이란 말이 있죠. 어, 형극, 뭐 이렇게 고생길이다 이런 뜻으로 말하죠. 어, 그런 뜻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어, 표면적으로 볼 때 군대가 가는 곳에는 가시나무가 돋고 대군지후, 대군이 지나간 후에는 반드시 흉년이 든다. 전쟁의 그 비참함을 말하고 있죠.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참된 스승 성인이 가는 곳에는 가시나무가 돋고 이런 얘기입니다. 성인은 고생을 할 수밖에 없다. 앞에 이십팔 장에서 지기영, 수기, 욕 그랬죠. 욕됨을 받아들이죠. 에, 천하백성은 성인을 몰라보죠. 그래서 성인을 조롱하고 무시합니다. 그래서 참된 스승인 성인은 고생길이다. 모욕과 고통을 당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생언 그랬죠. 진행형어조사죠. 그래서 끊임없이 신적 생명을 운동을 일으키면서 신적인 사랑을 실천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고생을 겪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고생을 겪지 않으면은 그거는 참된 스승이 아니에요. 대군지후는 이것은 제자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가 많다는 건 뭡니까? 아, 도를 학문과 뒤섞었다. 도를 학문과 뒤섞으면 도는 학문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학문, 학, 가짜도, 가짜도에는 제자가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 제자는 가짜 제자죠. 그래서 흉년, 흉년이라는 것은 이 흉년은 죽음을 가리켜요. 그래서 참된 어떤, 어, 성인이 나타나지 않는다. 제자는 많은데 가짜 스승이니까 가짜 제자가 되었죠. 그러니까 성인, 예, 성인이 나타나지 않았다. 새로운 성인이 없다. 흉년. 성인이야말로 어떤 참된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이죠. 흉년이다. 다 죽었다 사람이 이런 얘기입니다. 흉이란 글자는 저 앞에 십육 장에서 부지상망작흉 할 때 그 흉이란 글자는 신적인 생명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선자 과이 불감이 치강. 선자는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과는 공로를 거두면, 전과를 올리면, 그렇죠. 전과, 전과를 올린다. 전과할 때 이 과자를 씁니다. 이 과라는 글자는 과일인데 과일을 따면 뭔가 내 소유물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쟁에서 어떤 어, 성과를 거두는 거예요. 전과를 올리면. 이라는 글자는 이는 멈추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죽다는 뜻도 있어요. 삼십 장에서는 두 가지의 의미로 활용을 합니다. 이라는 글자는 흔히 문장의 말미에서 어, 뭐뭐뿐이다 이렇게 이제 어조사로 쓰이는데 지금은 그렇게 쓰이지 않습니다. 자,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전과를 올리면 아, 멈추고, 그렇죠. 전투를 멈추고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죠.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전과를 올리면 전투를 멈추고 감히 상대방을, 상대방 정도가 생략됐겠죠. 상대방을 강제로 취하지 않는다. 보통 일반적인 전쟁에서는 전쟁을 잘하는 사람은 전과를 올리고 나면은 어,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취하죠. 내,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죠. 노예로 삼기도 하고 전쟁포로 막 약탈하고 그러죠. 그러지 않는다. 그렇게 아주 전쟁을 좀, 어, 이렇게 평화롭게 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선자, 애민치국을 잘하는 사람 성인이죠. 잘하는 사람은 전과를 올리면 새로운 성인이 나타나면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스승과 제자가 되겠죠. 어, 전투를 멈춘다. 이것은 뭐냐면은 더 이상 간섭하지 않는다. 어, 스승이든 제자든 자신의 삶에 충실할 뿐이죠. 도는 남이 대신 실천해 줄 수가 없죠. 도를 사랑하고 다른 일을 남이 대신해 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각자의 삶에 충실한다. 감히 상대방을 취하지 않는다. 강제로 취하지 않는다. 감이라고 하는 글자는 도덕경에서 여러 번 나오는데 학문의 그 무모한 어리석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성상실이에요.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한다. 그런 뜻을 이제 함축하고 있으며, 강이라는 것은 권력을 가리키죠. 이 강이라는 글자는 도덕경에서 권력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글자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강제로 취하지 않는다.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과이물공, 과이물벌, 과이물교, 과이부득이, 과이물강. 여기서 물이란 글자가 자꾸 나오죠. 물. 물은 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금지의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도 금물이다 이렇게 말을 거의 이 글자입니다. 그래서 하면 죽는다 이런 얘기예요. 죽이, 죽지 않으려면 이런 일을 하면 안 돼요. 이 긍이나 벌이나 교나 득이 멈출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것은, 이런 것은 다 학문이 하는 일이에요. 이제 그 학문은 곧 전쟁도 일으키죠. 그래서 이제 전쟁에서 일어나는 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번역을 하겠습니다.
아, 전과를 올리면은 자신을 높이지 말, 않으며, 전과를 올리, 아, 어, 그렇죠. 전과를 올리고 나서 공로를 자랑하지 않으며, 전과를 올리고 나서 우쭐거리지, 우쭐대지 않으며, 전과를 올리되 마지못해서 하며, 전과를 올리되 강해지지 않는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쟁을 올리면, 전쟁에서는 그렇죠. 전쟁을 하면은 전과를 올리면은 자신을 높이죠. 당연히 적, 적군보다 내가 높은 거죠. 전과를 올리면 공로를 자랑해야 되겠죠. 또 전과를 올리고 나면은 아, 우쭐거리죠. 어, 이거 뭐 내가 저, 저, 더 높으니까, 더 강한 사람이니까. 전과를 올리면서는 마지못해 한다. 아, 전과를 올리면은 적극적으로 하자. 이것은 그렇죠. 전과를 올리는데 어, 이거 뭐, 음, 음, 이거를 또 남에게 자랑하고 또 역, 열심히 해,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죠. 이런 얘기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 전과를 올리면은 강해지죠, 당연히. 그렇죠. 내 권력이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자, 이것은 어, 이제 에, 그렇게 전쟁을 하는데 아, 그렇게 건방 떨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전쟁에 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겁니다. 전과를 올리면은 나를 높이지 않는다. 제자가 생겼어요. 그러면 나를 높이면 안 되겠죠. 제자와 스승은 평등합니다. 어, 자신의 삶에 충실할 뿐이다. 전과를 올리면은 어, 자랑하지 않는다. 공로를 자랑한다. 공로를 자랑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은 스승도 자신의 본성을 잘 발휘했을 뿐이죠. 나의 삶에 충실한 것을 남에게 자랑할 필요가 없죠. 이런 얘기입니다. 우쭐거리지 않는다. 아, 우쭐거리면 제자가 부러워하겠죠. 그러면 스승과 제자가 모두 잘못되는 것입니다. 스승과 제자가 서로를 뭔가 비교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학문이라는 가짜도에 빠지는 것이죠. 안 되겠습니다. 과이부득이 마지 못해서. 부득이라는 말은 득이 멈출 수 있지 못하기 때문에. 학문이라는 도는 멈출 수가 있어요. 남을 막 그 윽박지르다가도 어, 너무 지나치면 어, 어, 반발하겠죠. 그러니까 멈춥니다. 멈춰요. 그런데 <laughs> 사랑은, 신적인 사랑은 멈출 수가 없다. 신적인 사랑을 이기지 못한다. 그러니까 멈출 수에 멈출래 멈출 수가 없다 이겁니다. 형극, 가시밭길 가기 싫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시밭길을 그냥 견뎌내면서 어쩔 수 없이 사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뜻 풀이해서 자세히 말씀드립니다. 이건 아주 아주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과이물강, 어, 어, 성과를, 어, 전과를 올리더라도 어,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다. 권력과는 반대다. 사랑이니까 신적인 사랑은 권력과 정반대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물장증로 시위 부도 부도 조이. 만물은 장성하면 늙으니, 그렇죠. 장성하면 늙으니 이는 부도, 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라고 하며, 이렇게 도를, 이는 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는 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며, 도를 따르지 않으면 사람이죠. 사람이, 도는 사람이 관계가 있죠. 사람이 아닌 존재는 뭐 짐승이라고 하더라도 도를 따르지 않죠. 뭐 무생물은 물론이고요. 그래서 사람이 도를 따르지 않으면 조는 일찍, 이는 여기서 죽는다. 죽다입니다. 여기서는 도, 사람이 도를 따르지 않으면 일찍 죽는다. 자, 여기서 말하자면 전쟁을 하는데 너무 권력을 막 그냥 권력에 취해가지고 그 권력을 키우다 보면 이거는 안 된다. 그러면 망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뭐 부도 조의 이런 거하고는 어울리지 않죠. 자, 이런 얘기입니다. 물장즉로, 만물은 장성하면 늙는다. 만물은 다 그래요. 만물이라는 것은 이 삼라만상도 있고, 물론 삼라만상도 마찬가지예요. 성인이 겪는 사건이죠. 내가 보는 한에서의 삼라만, 삼라만상이죠. 성인이 겪는 모든 크고 작은 사건들입니다. 사건들은 장성하면 늙는다. 모든 사건이 그렇죠. 달이 차고 기울면 그 다음에 소멸하죠. 그래, 생성소멸을 말하는 거예요. 만물의 이치입니다. 모든 사건은 그래요. 어떤 사업을 벌이면은 사업이 크게 번창하면 그 다음에는 어, 그 다음에는 시들시들하고 그 다음에는 뭐 내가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게 되죠. 이런 얘기입니다. 로 다음에는 죽음이죠. 물장즉로, 만물의 이치다. 이것은 도가 아니다. 도, 사람은 사람이 만물의 원리를 따라서 생로병사를 겪는다. 사람은 생로병사죠. 생성소멸. 도가 아니다. 사람은 죽지 않은 신적 생명운동을 일으키는 존재다. 이런 신이다 이거죠. 이것은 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며, 도를 따르지 않는다. 도를 따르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노자의 도를 실천하지 않는다. 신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야. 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일찍 죽는다. 지금 이미 죽어있다. 저나 여러분이나 살아있습니다. 그렇죠? 분명하죠. 그러나 도를 실천하지 않는다면은 신적인 생명이 죽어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죽은 것입니다. 이것은 뭡니까? 빨리, 예, 빨리 도를 실천하기를 촉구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렇죠? 도를 실천해야만 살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만물, 만물과 사람은 다르죠. 사람은 만물보다 뛰어난 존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이십오 장에서 역중유사대 이랬어요. 어, 근데 이제 유사대는 왕과 천지, 그 다음에 도죠. 도천지, 왕. 네 개가 아, 존재가 위대하죠. 그런데 서, 역이라는 거는 성인의 겪는 그 영역, 그거는 만물이죠. 성인의 모-, 겪는 모든 인생사. 만물은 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만물의 어떤 생성소멸에 그걸 따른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다. 그거는 사람의 참다운 본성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모름지기 신적 본성을 발휘해야 하면서 죽지 않는 생명을 누려야만 한다. 이것이 사람의 어떤 참된 본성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고요. 아, 이렇게 이제 제가, 아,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또 이제 풀이해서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 그렇다고 하더라도 도를 실천하셔야만 이 참된 의미를 스스로 아실 수가 있는 것이죠. 풀이를 이렇게 좀 잘게 나누겠습니다. 비유가 좀 복잡하니까 이렇게 단락을 이렇게 나누고 또 하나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세 단락으로 나눠서 풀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읽고 번역하죠.
이도좌 인주자 불이병강천하 기사호환. 도로서 임금을 보좌하는 사람은 성인입니다. 무기로서 천하를 강제하지 않으며, 예, 무기는 순명이에요. 그 일을 마치면 돌아오기를 좋아한다. 애민치국을 하더라도 계속 나, 자아에 머물러서 신적 생명운동을 일으킨다. 현지우현. 사지소처 현극생원 대군지후 필유흉년. 흉년. 군대가 가는 곳에는 가시나무가 돋고 대군이 지나가고 나면 반드시 흉년이 든다. 참된 스승인 성인은 늘 고생해야 하며, 그렇죠? 모욕과 고통을 견뎌야 하며, 엉터리 가짜도를, 도를 가짜도로 만들어서 학문으로 바꿔가지고 제자가 많아지더라도, 그렇다면 그거는 가짜 스승과 가짜 제자니까, 어, 신적 생명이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수확이 없다 이거예요. 선자 과이 불감이 치강. 전쟁을 잘하는 자는 전과를 올리면 전투를 멈추고 감히 상대방을 강제로 취하지 않는다. 애민치국을 잘 실천하는 성인은 새로운 상인이 나타나면은 서로 간섭하지 않고, 그렇죠? 어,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다. 내 소유물로 여기지 않는다. 각자 성인들은 스승이든 제자든 각자 자신의 삶에 충실할 뿐이다. 과이물공, 과이물벌, 과이물교, 과이부득이, 과이물강. 전과를 올려도 자신을 높이지 않고, 전과를 올려도 공로를 자랑하지 않고, 전과를 올려도 우쭐거리지 않고, 전과를 올려도 마지못해 하고, 전과를 올려도 강해지지 않는다. 마지못해 한다는 것은 나의 신적인 사랑의 충동을 이기지 못해서 어, 고생길을 마다하지 않고 사랑을 실천한다, 이런 얘기고, 강해지지 않는다는 것은 권력을 추구하지 않는다. 권력과 신적인 사랑은 정반대다. 물장증로 시위 부도 부도 조이. 만물은 장성하면 늙으니 이것은 도를 따르지 않는 것이며, 도는 사람은 도를 따라야 하는데 만물은 도가 없죠. 그러니까 만물의 이치를 따라, 따라서 사람이 생성소멸, 어, 장성은 늙고 죽는다면 이것은 도가 아닌 것이다. 뭔가 어, 자신의 본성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이다. 사람이 도를 따르지 않으면 일찍 죽는다. 사람이라면 뭐든지 도를 따라야만 한다. 도를 따른다고 하는 것은 신적 생명으로 어, 육신의 생명을 이기면 이기는 그런 생명을 노리는 것이다. 도를 실천하지 않으면 살아있더라도 죽어있다 이미. 그렇죠. 지금 살아있죠. 그러나 이거는 사람으로서는 죽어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빨리 도를 실천하시오. 이렇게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당연히 노자의 뜻과 일치해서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도를 실천하시기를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어, 풀이는 다음 강의로 어, 이어지겠습니다.